안녕하세요. 부여의 웃골농원입니다. <laughs> 오늘 아침에는요, 제가 유기농 밤 전문인데 이제 밥을 자주 해야 되는데요. <laughs> 밤밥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요즘에 남자들이 밥 한다 해서 흉불사는 먹고요. 밥을 자주 해야 되는데, 오늘 모처럼 밥을 맛있게, 저 같은 경우는 밥은 상당히 어렸을 때부터 가마솥에 불 떼서 밥도 해봤고, 밥은 좀 많이 해봤습니다. 특히 농산물 이렇게, 특히 유기농 밤을 하다 보면, 밤을 찌고, 또 굽고, 또 밤밥을 하고 그런 걸 자주 해봐야 하기 때문에 가끔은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쌀을요, 저희 같은 경우는 밥을 너무 오래 놓고 먹으면 좋지 않잖아요. 그래서 한 끼만 딱 먹는 것보다는 한 두 끼 정도, 아침에 하고, 점심 때까지 먹는 거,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 압력밥솥이 상당히 밥이 잘 돼요. 맛있게도 되고요. 그럼 잘 보이진 않네.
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.
자, 이 정도로요. 지금 이제 밥을 이렇게 밥 넣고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일단은 보온이 됐으니까요. 보온 취소를 한번 눌러보고, 취소했나? 그러면 압력 취사를,
뚜껑 결합 손잡이를 잠김으로 돌려주세요.
아하. 뚜껑은 안 닫았네.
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. 잡곡, 고화력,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.
취소를 한번 해봐야겠네. 취소를.
취사가 취소되었습니다. 잡곡, 고화력, 현미, 현미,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.
저 같은 경우는 사실 잡곡은 많이 좋아하지 않고요. 쌀밥을 많이 좋아해요. 어렸을 때 농촌에서는 쌀이 별로 없어서 부모님, 아버님 같은 경우는 쌀밥이 그래도 위에는 쌀밥이었고, 그렇게 드시는데, 우리는 보리밥, 꽁보리밥, 그렇게 해서 먹었는데요.
우리는 빨리 먹고 그 아버님 그 식사하시는 걸 보고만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혹시라도 남겨주면 그 밥을 먹고, 그래서 저는 상당히 쌀밥을 좋아하는 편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그 이제 그 밥이 시작됐는데요. 한 이제 시간 되면 정말 맛있는 밤밥이 됐으면 합니다. 유기농 밤으로 밤밥을 했는데요. 냄새가 상당히 좋은 냄새가 나네요. 자, 일단 밥이 다 됐으니까 열고 한번 보겠습니다. 우와, 밥이 얼마나 잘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와, 밤도 노랗고 1차적으로 육안으로는 밥이 잘 된 것 같아요. 자, 일단 한번 퍼보겠습니다. 자, 맛이 얼마나 좋은지. 자, 일단은 밥을 한번 뒤집어주고, 오, 밥은 너무 잘 된 것 같아요. 밥이 얼마나 잘 됐냐면요, 제가 이 정도로 밥을 잘해요. 맛있게 생겼죠? 네, 밥이 지지도 않고 되지도 않고 너무 좋습니다. 쌀밥, 저는 쌀밥 좋아해서 쌀밥이 좋아요. 자, 너무, 와, 밤밥 한 그릇 푸고요. 아, 밥을 제가 보면 밥을 너무 잘해요. 밥하는 건 저는 눈으로 이게 물을 맞추는데요. 그래도 예, 밥은 참 잘하고 있습니다. 와, 밥이 이 정도로 맛있게 보이나요? 이 정도로 잘했습니다. 너무 많이 보면 혼날 텐데. 자, 아침. 자, 유기농 밤으로 이 밤밥 정말 좋습니다. 이게 그 밤밥은요, 그 반찬 없어도 맛있어요. 네, 정말 맛있는 밤입니다.
자, 오늘 아침에는요, 제가 유기농 밤으로 쌀밥을 했습니다. 쌀밥이요. 이 정도로 이렇게 잘 됐어요. 아침에 밥은 이게 제가 밥은 잘해요. 한번 먹어봐야지 맛있나. 와, 달달하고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 국은 제가 한 그릇 이렇게 소고기 무국인데요. 무는 제가 친환경으로 농사한 무를 넣고요. 소고기 무엇국. 아, 정말 맛있겠다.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이건요, 무깍두기인데요. 친환경 무로 깍두기 담은 건데 요새 맛이 뭐라고 딱 잘 익어서 맛있는 것 같아요. 딱딱하지도 않고 조금 신맛도 있고요. 아, 무 맛있네. 자, 이상 아침에 밤밥은 아주 잘했습니다.